아아, 음. 유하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, 오늘 할 컨텐츠는요, 네, 경쟁전 돌려볼 거예요. 제가 경쟁전을 거의 안 돌렸어요, 진짜. 여기 보시면은 빠데만 하루 종일 했어요. 하루 종일 하다가 십 시즌 여, 여, 이후로, 이후로 안 했거든요. 제가 최근에 한 육 개월 정도 게임을 계속 안 했는데 이십이 시즌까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배치 한번 봐보겠습니다. 뭐 돌리지? 어, 일단 힐러 먼저 보겠습니다. 오, 처음. 어, 십이 시즌 만에 <laughs> 첫 배치. 어허, 좀, 아, 아, 공 괜히 켰다.
Nope.
네. 수고하세요. 너무 잘하는데?
Nope.
어! 아, 못 지웠어. 거점.
No!
두 명이 남았네?
도라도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고약.
No, God, please, no!
나이스.
Wow!
아, 힘들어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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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세트 땡겨주세요. 좋은 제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제가 원래 다이아였는데 여기까지 떨어졌네요.